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신명기 이십사 장 오 절입니다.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일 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 남성분들에게 더 많은 가르침과 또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회이든지 여성들은 사회적인 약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안에서 여성의 행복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셨습니다. 여기에 대해 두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는 여성의 이혼과 재혼을 허용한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아내의 행복을 위해 새로 결혼한 남자는 일 년 동안 군대를 면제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속에 이 군대의 면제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죠. 자, 일반적으로 여자가 새로 시집을 가게 되면 의무가 많아지고 책임이 커지는 바람에 적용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문화에 보면 시집살이가 있잖아요. 예, 시집살이의 시작은 예, 남편의 사랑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예, 시집 식구들의 그 모든 의무를 도맡아서 하게 될 때 생기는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시어머니나 예, 시누이들의 미움까지 받으면 예, 정신적으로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서 여자가 결혼하면 일 년 동안 가장 행복하게 보내게 하셨습니다. 즉 이스라엘은 결혼한 남자에게는 일 년 동안 아무 일도 맡기지 않고 오직 신부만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 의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여성들의 신혼의 행복을 중요하게 생각하셨는지 이 전쟁이 터져도 막 결혼한 신랑은 이 전쟁터에 보내지 못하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결혼하자마자 신랑이 전쟁터에 나가 죽으면 신부가 한평생 남편을 생각하면서 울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떤 일이 있어도 신부의 그 신혼 일 년의 행복을 지켜주도록 하게 하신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에서는 적어도 남자가 결혼을 하려면 일 년 이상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아내를 먹여 살릴 수 있는 준비를 해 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자는 여자와 결혼을 할 때 아내가 먹을 것을 또 입을 것을 이 사랑에 대한 모든 것을 평생 공급해 주기로 약속하고 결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남자가 결혼을 했을 때 일 년 동안은 다른 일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오직 아내를 위해서만 헌신하게 하신 것이죠.
자, 그렇다면 그 일 년은 신부에게 있어서 얼마나 행복한 시간이 되겠습니까? 이 신혼여행이 일주일이 아니라 한 달이 아니라 일 년 내내 신혼여행이라면 여러분 얼마나 행복할까요? 그러면 아내는 이 일 년의 행복을 가지고 나머지 한평생의 힘을 내어서 가족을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다른 형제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게 되겠죠. 사실 일 년 동안 남편이 자기만 사랑하고 헌신을 했는데 불만을 가진 여자는 없을 것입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여자는 그 복을 참 많이 받은 여자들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남편이 일 년 동안 아내를 위해서 수고하고 사랑하고 헌신하면 아내를 사랑하는데 훈련이 되어 있어서 한평생 그 아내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 사랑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렸을 때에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받는 것이지 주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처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주는 것이 바로 배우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내에게 사랑을 마음껏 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이 버릇이 되고 습관이 돼서 그 다음부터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도 쉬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성을 위한 또 하나의 배려가 오늘 본문 말씀 속에 나오진 않았지만 바로 이혼의 허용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이 백성들에게 이혼을 허용했다는 여러분 엄청난 사건을 우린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혼을 허용하신 것은 좋아서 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로 이혼은 안 되고 한 번 결혼을 하면 죽을 때까지 같이 살아야 하는 것이 옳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일은 법으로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외가 항상 있기 마련이죠. 바로 이것이 율법이 가지고 있는 엄청난 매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옳고 좋은 것이라 하더라도 도저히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없을 때에는 강요해도 소용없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몸과 마음과 한평생을 상대방에게 맡기며 살아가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너무나도 불완전하고 죄로 인해서 삐뚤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그 관계에, 부부의 삶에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죽이고 상대방에게 자신을 맞춰서 행복을 만들어 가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서로가 도저히 맞춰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여자의 행복을 위해서 여기에 그 예외를 허용하셨다는 거죠.
그 말씀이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으로 내보낼 것이요, 그 여자는 그의 집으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자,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이 있다면 바로 수치스러운 일이 도대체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여기 수치스러운 일이라고 하는 것은 도무지 더 이상 결혼 생활을 할 수 없는 어떤 상황을 말씀하는 것 같습니다. 이때 남편은 자신의 아내를 도저히 사랑할 수 없을 때 아내를 포기할 수 있게 하셨죠. 이혼 증서를 써주는 것을 통해 더 이상 이 사람에게 자신의 권리를 행하지 않았겠다는, 모든 권리를 포기하겠다는 각서를 쓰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신약 성경에 가서 예수님은 이혼과 그 재혼에 대해서 더 보수적인 입장을 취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의 구 절부터 보시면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누구든지 그 아내를 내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본처의 간음을 행한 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것은 다시 한번 성경적인 결혼의 회복을 위한 말씀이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그 결혼의 행복과 신앙의 자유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지만 사람들은 그 가치를 잘 모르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올바른 결혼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내 자신 안에 그 신앙적인 가치관을 확고히 하고 나의 배우자를 책임지겠다는 그 결심이 그 사랑 안에서 다 일어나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가정과 우리 배우자의 삶 가운데 우리가 추구하는 사랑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이끄시고 역사하시고 세워가시는 그 놀라운 그 축복의 통로를 우리를 통해 이루어가시고 세워가시는 저희 모든 삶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안에 그 사랑이 흘러 넘치길 원합니다. 정죄하고 나를 좌절하는 우리의 고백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어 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통로로 우리의 가정을 또 우리의 공동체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